예, 안녕하세요. 써니토익입니다. 예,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. 아, 오늘 시험 예, 어땠나요? 10월 26일 시험이었습니다. 이번 시험 같은 경우 LC가 파트 1 예, 무난했던 것 같고요. 파트 2 평상시보다는 약간 쉬운 느낌이었습니다. 제가 오늘 시험 본 고사장은 간만에 시험 보는데 속도가 좀 느리네 라는 느낌을 가졌던 고사장입니다. 예, 요 근래 시험 볼 때마다 좀 속도가 빠르다는 느낌이었는데요. 이 고사장 아주 특이하게 좀 느리다라는 느낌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좀 여유가 있게 문제를 풀었던 것 같아요. 파트 3, 4는 무난하긴 했는데 그래도 놓칠 만한 문제가 한두 문제, 많게는 한 두세 문제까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3하고 4는 난이도는 다 둘 다 비슷한 난이도로 갔던 것 같아요. 특히 4 같은 경우는 뭐 가끔씩 발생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요. 보기가 좀 길게 읽어야 될 내용이 좀 길게 가는 부분이 이번 파트 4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LC 난이도는 지난번 10월 첫 번째 시험보다는 LC 난이도가 약간 높다라는 느낌은 들었습니다. 예, 그래서 LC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아주 쉬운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한 난이도였다라는 거. 그리고 그래픽 문제 다섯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정도는 마지막 그래픽 문제가 좀 놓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파트 4에서요. 자, 그래서 LC 이렇게 무난하게 넘어갔고요. 예, 그 다음에 파트 5, RC의 파트 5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무난했던 것 같아요. 어휘 문제, 새로운 be PP 형태의 새로운 어휘 문제가 하나 나왔었고요. Certified 어휘 문제 나왔었고요. 특별하게 함정이라고 생각되는 문제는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간만에 전치사 below expectation, 예, below라는 전치사가 간만에 전치사 정답으로 나왔고요. 문장 구조, 물론 이제 문장 구조에서 동사 수일치 문제 하나 나왔네요. 하이라이트나 하이라이트냐, 단수냐 복수 이런 거는 잘 구분을 해주셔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전치사 문제로서 as a result of, because of, 예, 이 정도가 또 정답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예, 전치사 문제 그래도 이번 파트 5에서 무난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파트 5 문제, 지난번 파트 5 문제도 그래도 좀 쉬운 편이었는데요. 이번 파트 5도 한 이 정도 난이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한 학생이라면 한 두세 개 이내로는 틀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파트 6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 파트 6가 그래도 풀만했거든요. 이번 파트 6도 지난번 파트 6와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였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지문 가볍게 넘어갈 수가 있겠고요. 아, 그래도 이번 파트 6도 그렇게 고민스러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독해가 조금 제가 지금까지 시험 본 느낌 중에서 조금 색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. 왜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남지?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사실 더블하고 triple 문제 풀 때 읽는 양이 평상시 더블 triple보다 많아서 그래도 시간이 좀 뭐라고 할까? 그래도 시간이 그래도 평상시랑 거의 비슷하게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번 파트 7 뭔가요? 제가 평상시보다 너무 빨리 풀어가지고 시간이 평상시보다는 거의 한 몇 배를 시간이 남아가지고요. 보통 시험 종료 15분 남았습니다라고 할 때 거의 적당하게 예, 풀었을 때 보통 이제 뭐 한 5분, 예, 그 정도 시간 남는 걸 예상하고 속도를 맞추는데요. 이번에는 시험 종료 15분 남았습니다라고 할 때, 뒤에서 저는 이제 풀거든요. 뒤에서부터 풀 때 지문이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번 파트 7 뭐지? 풀었을 때 느낌은 그렇게 양이 적은 양도 아니었는데 제가 조금 빨리 풀었다라는 느낌, 뭐 그렇게 빨리 풀었다는 느낌도 들지는 않았는데 이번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약간 당황한 그런 느낌의 시험이었습니다. 뭐 매번 시험 볼 때 이러지는 않겠지만요. 그게 이번 시험 볼 때 하나의 또 새로운 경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두 가지 경험이 되겠죠. 이번 고사장에서 LC가 간만에 느린 고사장에서 시험을 봤다라는 거 하고요. 파트 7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약간 좀 당황스러웠다라는 거. 예, 요게 조금 이번 시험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 시험 본 내용 중에서 파트 7 같은 경우 좀 독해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어휘가 한 두 개 정도 제가 체크한 것 같아요. 예, 요 어휘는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겠고요. 시험 보시라고 고생 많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번 수요일 날 거는 2만 원 받고 그냥 하는 거 1,000원 받고.
의정부 과학도서관과 을지대학교로 가실.